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금현리에 위치한 신축 수준 공장 및 창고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 토지면적 총 317평 중 공장용지 300평, 도로 17평입니다. 건물 105평 중 60평 1동, 45평 1동, 건물 사이 강판가설 60평입니다. 2021년 준공된 신축 수준 건물로 처마 높이 6m, 고 7.3m입니다. 제2외곽 고모ic 7분, 송우리 시내 10분 거리입니다. 현재 임차인이 보증금 2,200만원, 월 200만원으로 사용 중에 있으며 매매 시 명도 가능합니다. 매매 금액은 8억 8천만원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